您的皮肤是什么类型的？
类型，类型，干性，干性，油性，油性，保湿，保湿，效果，效果。
저 손님 뭘 찾고 있는 거지? 가서 도와줘야겠다.
안녕하세요. 진윤효입니다. 우리 판매 성공을 위해 적극적으로 먼저 나서서 손님을 도와드려야겠죠. 일단 돕다라는 말은 뭐라고 할까요? 바로 帮忙이라고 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세요? 라고 물을 수 있겠죠. 필요하다라는 동사 需要를 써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您需要帮忙吗？您需要帮忙吗？ 아니면 帮忙 대신에 같은 뜻의 帮助를 사용하여 어떤 도움이 필요하세요? 您需要什么帮助? 라고 해도 됩니다. 자, 그럼 우리는 본문에 나와 있는 표현으로 한번 해볼까요? 도움이 필요하세요? 도와드릴까요? 您需要帮忙吗？您需要帮忙吗？
您需要帮忙吗？
我想买营养霜。
슈앙은 크림 타입인데. 근데 잉양이라고? 잉양? 영양? 그럼 영양크림인가?
네, 맞습니다. 이 霜은 바로 크림이라는 뜻이에요. 고객이 원하는 营养霜은 바로 영양크림을 말합니다. 영양크림은 영양이라는 한자 그대로 써서 营养霜이라고 해요. 수분크림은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는 크림이니 润肤霜, 아이크림은 눈에 바르는 것이니 眼霜, 비비크림은 그대로 BB霜이라고 합니다. 크림에는 무조건 霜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선크림은 햇빛을 막아주는 크림이니 防晒霜 이렇게요. 어렵지 않죠? 또한 요새 마스크팩이 엄청 팔린다고 하죠. 마스크팩은 面膜라고 합니다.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자, 그럼 이제 다시 다음 상황 한번 볼까요?
역시 영양크림이었어. 중국어랑 한국어는 비슷한 발음이 많네. 어? 영양크림을 쓰기엔 젊어 보이는데. 본인이 쓸 건가? 물어봐야겠다.
그렇죠. 선물을 하려고 하는 것인지 본인이 쓰려고 하는 것인지 물어봐야겠죠. 是的라는 표현은 바로 강조입니다. 그렇다고 아무 표현이나 다 是的라는 표현을 쓰지는 않고요. 이 是的가 없어도 문장이 완벽히 이루어질 때, 예를 들어 이 문장 같은 경우 您自己用吗? 라고 해도 전혀 문제 없죠. 이럴 경우에만 是的 강조 표현을 씁니다. 여기서는 본인이 쓸 것인지 확실히 물어봐야 하기 때문에 바로 是的를 사용해서 물어보는 것이 좋아요. 그럼 같이 물어볼까요? 본인이 쓰실 건가요? 是您自己用的吗？是您自己用的吗？
是您自己用的吗？
是的。
오, 벌써부터 관리하네. 대단한데? 영양크림은 끈적이니까 손님 피부 타입부터 물어보자.
오늘 강의의 중요 표현 문장입니다. 바로 어떤 피부 타입이세요? 라고 묻는 문장인데요. 우리 피부는 皮肤라고 합니다. 그리고 타입, 유형은 바로 类型이라고 해요. 즉, 어떤 피부 타입이세요? 어떤 피부 유형이세요? 라고 한다면 您的皮肤是什么类型的？您的皮肤是什么类型的？ 라고 하시면 됩니다. 건성은 건조하니까 干性, 지성은 유분이 많으니 油性이라고 하는데요. 건성이세요? 아니면 지성이세요? 라고 물어보실 때는 뭐뭐 아니면에 해당하는 선택 의문문 还是를 사용합니다. 이 还是는 두 가지 이상의 상황을 제시하고요. 그중 한 가지 선택을 묻는 유형입니다. 그럼 건성이세요? 지성이세요? 라는 표현은 바로 干性还是油性?干性还是油性? 이렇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그럼 우리 전체 문장 복습해 볼까요? 당신 피부는 어떤 타입이세요? 건성이세요? 아니면 지성이세요? 您的皮肤是什么类型的？干性还是油性？您的皮肤是什么类型的？干性还是油性？
您的皮肤是什么类型的？干性还是油性？
我觉得是干性的。
피부가 건성이라면 보습 효과가 들어간 상품을 추천해야겠다. 이걸 쓰면 아주 뽀송뽀송해질 거야.
보습 효과가 있다라는 것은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바로 有保湿的效果라고 합니다. 이 保湿이라는 표현이 촉촉함을 보호하다라는 뜻이고요. 效果라는 것은 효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화장품 설명서를 보면 거의 有保湿的效果라고 많이 쓰여 있어요. 그런데 영양크림은 보습 효과 말고도 피부 재생, 주름 개선 등의 효과도 있죠. 이 피부 재생은 말 그대로 皮肤再生이라고 해서 피부 재생 효과가 있습니다. 有皮肤再生的效果라고 하고요. 주름 개선은 주름을 없애버리다 라는 뜻으로 去皱라고 합니다. 이 去가 가다라는 뜻 외에 없애버리다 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주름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라는 것은 바로 有去皱的效果라고 해요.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이런 종류는 보습 효과가 있어요 라는 표현은 这种有保湿的效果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 한번 써보세요 라는 말은 뭐라고 할까요? 바로 동사 试를 씁니다. 이 试이라는 단어가 시도하다, 한번 해보다 라는 뜻이 있어요. 먹다, 입다, 사용하다 등 다양한 표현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사 뒤에 一下는 우리말에 한번, 잠깐 좀이라는 뜻으로 어감을 가볍게 만들어 준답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봐도 되나요? 可以看一下吗? 한번 입어봐도 되나요? 可以穿一下吗? 이렇게 사용합니다. 그래서 한번 사용해보세요. 您试一下 라고 하는 거죠. 그럼 전체 문장 한번 연습해 볼까요? 이런 종류는 보습 효과가 있어요. 한번 사용해 보세요. 这种有保湿的效果，您试一下。这种有保湿的效果，您试一下。
这种有保湿的效果，您试一下。
怎么样？
感觉非常不错。
不? 不는 아니다잖아. 추워? 그럼 추워가 아니다? 일단 뿌라고 했으니까 싫다는 건가? 아, 무슨 말이지?
저도 처음에 이 말을 들었을 때 이게 좋다라는 건지 나쁘다라는 건지 잘 몰랐어요. 이 错가 나쁘다, 잘못되다라는 뜻인데 앞에 不가 붙었으니 부정과 부정이 만나 긍정의 의미가 돼서 좋다라는 뜻이 됩니다. 부정, 부정은 즉 긍정인 것이죠. 또한 不错는 형용사여서 앞에 정도부사 쓸 수 있습니다. 정말 좋네요. 真不错. 매우 좋네요. 很不错. 이렇게요. 즉 고객의 感觉非常不错 라는 말은 결국 굉장히 좋네요 라는 뜻이 되겠네요.
아, 不错. 나쁜 게 아니다. 괜찮다는 말이구나.
好，我要买。
<laughs> 오늘도 판매 성공이다.
您需要帮忙吗？
我想买营养霜。
是您自己用的吗？
是的。
您的皮肤是什么类型的？干性还是油性？
我觉得是干性的。
这种有保湿的效果，您试一下。怎么样？
太痒了，是不是过期了？
说什么呀？不想买就算了，请去其他地方买吧。太痒了，是不是过期了？怎么看都是您的皮肤太敏感，不适合那个产品。这样吧，你试试这个产品，感觉非常不错。好，我要买。
오늘도 판매 성공이다.